모두가 행복한 하하호호 캠페인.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질 AJ맨이에요. 장비를 탑승하기 전에는 AJ맨인 저도 안전모와 안전대는 필수. 장비 탑승 전에 장비에 부착된 고소작업대 체크리스트, 안전수칙, AS 담당 기사의 연락처 확인도 잊지 말자고요. 하지만 작업 중 장비가 더러워지면 저의 초능력인 레이저 눈으로도 체크리스트와 안전수칙을 확인할 수 없어요. 또한 오염된 장비에서는 풋 스위치와 조작 스위치가 오작동할 가능성이 높아 자칫 위험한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 작업 환경 주변을 깨끗이 하고 사용 직후 빗자루로 장비를 털어주는 여러분의 작은 노력은 여러분에게 안전으로 보답합니다. 모두가 함께 웃는 하하호호 캠페인. 함께 실천해보아요.
장비 사용 전 안전점검사항 안내입니다. 현대 25D 9H 장비입니다. 탑승 전 외관 검사를 진행합니다. 휠 볼트가 풀려있지는 않은지, 타이어에 이물질이 있지는 않은지 확인합니다. 실린더 누유 여부를 확인합니다. 마스터 그리스의 도포, 포크핀의 고정 상태와 결함 여부, 변형 여부를 확인합니다. 양쪽 체인의 장력이 동일한지 확인합니다. 유압 호스 및 하부 리턴 호스가 부식되지는 않았는지, 누유는 없는지, 호스 풀리가 파손되지는 않았는지 확인합니다. 오버헤드 가이드가 변형되지 않았는지 확인합니다. 조향 타이어의 정렬 상태를 확인합니다. 조향 실린더의 누유 여부를 확인합니다. 콤비 램프가 파손되지는 않았는지 확인합니다. 본네트를 오픈합니다. 엔진오일 레벨을 확인합니다. 엔진오일 레벨 게이지를 깨끗한 천으로 닦아낸 다음 게이지에 꽂아 확인하면 정확한 잔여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션 오일의 양을 체크합니다. 엔진 전체에 오일 누유는 없는지 확인합니다. 냉각수 양을 확인합니다.
보조 탱크의 냉각수 양을 확인합니다. 주 1회 팬벨트의 장력을 확인합니다. 유압 유량을 확인합니다. 브레이크의 오일과 오염 정도를 확인합니다. 구동 오일량을 확인합니다. 전체적인 하부에 오일 누유는 없는지 확인합니다.
장비 사용 전 안전 점검사항 모두들 잘 숙지하셨나요? 첫째, 안전모, 안전대 착용. 둘째, 장비 외관 상태 및 오일 누유 여부 확인. 셋째, 장비 작동법 숙지. 꼭 기억하시고 모두들 AJ 렌탈 장비 안전하게 사용하세요.